대구광역시 상수도사업본부는 국회환경포럼, 워터저널 등이 주최하고 환경부, K 워터가 후원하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물종합기술연찬회에서 이천이십사 년 물관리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돼 청라수가 전국적으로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번 수상은 시민들에게 삼백육십오 일 세계 최고 품질의 수돗물을 안전하게 공급하기 위해 급수 전 과정에 걸친 철저한 수질관리, 스마트 관망 관리 시스템 구축, 지속적인 시설 현대화로 상수도 기반 시설을 확충하고 지역 물기업의 기술 개발과 성능 검증을 위한 분산형 테스트베드를 구축해 해외 판로 개척 및 지역 물기업 성장 촉진 기여 등 그간의 성과를 인정받아 지난해 환경부 먹는 물 분석 최우수 기관상, 미국 이알에이 국제숙련도 먹는 물 분야 시험에서 사 년 연속 최우수 분석기관 선정에 이어 올해는 이천이십사 년 물관리 최우수기관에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또한 상수도사업본부는 시민이 인정하고 세계가 인증하는 청라수라는 비전 아래 원정수 수질검사 항목을 매년 확대하고 있으며 고도정수 처리 공정의 최적 운영 방안을 마련해 조류는 물론 미량오염물질 등에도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으며 수돗물 전 과정에 걸쳐 위해 요소를 사전에 차단하는 식품안전경영 시스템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 환경경영 시스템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 안전보건경영 시스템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일 인증 등 국제표준에 적합한 관리로 안전한 수돗물 공급에 힘쓰고 있고 스마트 관망 관리 시스템 구축으로 실시간 유량을 분석해 누수율을 최소화해 유수율을 특광역시 평균보다 이 퍼센트나 높은 구십사 점 사 퍼센트를 유지함으로써 경영 실적 개선에도 괄목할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